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는 내신 및 모의고사 대비 다양한 국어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는 문제은행 사이트입니다. 오늘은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2회에 제시되고 있는 매미, 모란이 피기까지는 수목 세 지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작품, 매미와 모란이 피기까지는 시에 해당이 되고요. 수목은 수필갈래에 해당이 됩니다. 가부터 보도록 할게요. 가는 매미이고요. 그리하여 나무에서 떨어져 죽는 날까지 라고 갑자기 1행부터 시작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문을 전체적으로 보기 전에 마지막 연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하여 나무에서 떨어져 눕는 날에는 가장 부드러운 목청을 얻는 것이다. 이 다음에 바로 그리하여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그리하여라는 부사어는 마지막 연과 시상을 연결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라고 저희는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 부분에서는 결국 매미가 목청을 얻는 내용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있고, 그렇게 목청을 얻게 되면 나무에서 떨어져 죽는다라는 내용을 이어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연의 순환적 질서를 자연스럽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1년부터 다시 보도록 할게요. 흙 속의 날개가 입이 부서져 푸른 등을 땅에 대고 눕는 날까지. 자, 죽는 이야기부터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쵸? 이 땅에 올라온 한 마리 매미가 우는 것은 짧고 단단한 목숨 때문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매미가 세상에 나오기 전에 흙 속에서 인고의 시간을 버텼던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죽음 다음에 흙 속에 있었던 이야기를 하는 것에서 우리가 역행적 시상으로 전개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네요. 쉽게 설명하면 거꾸로 간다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이 단독 문제로 출제되진 않는데요. 여러분, 시의 특징을 묻는 문제에 선지로 구성되어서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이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기 빛도 없는 흙 속에서 무슨 심상이 사용되었죠? 네, 시각적 심상이 사용되었습니다. 빛이 없다, 이런 것들 눈으로 느끼잖아요. 나무 뿌리에 입을 대고 목청을 기른. 자, 빛도 없는 캄캄한 흙 속에서 나무 뿌리에 겨우 입을 대고 그 긴 시간을 버틴 것. 쉽지 않죠. 인고의 시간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나무 뿌리에 입을 대고 목청을 기른 것이 바로 매미뿐만 아니라 시인도 있대요. 시인, 벗겨진 허물들이 습작기의 원고로 쌓이고, 이 벗겨진 허물은 매미의 허물로도 볼 수 있겠지만 이 시인이라는 키워드를 고려했었을 때 시인이 데뷔하기 위해 습작기에 썼던 원고들, 노력의 흔적이라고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음지에서 올라온 그는 남은 젖에 빨다 지친 아기처럼 마침내 나무 등거를 타고 오른대요. 이것이 매미가 나무를 타고 오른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시인이 시인으로서 세상에 등장한 것을 의미하기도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 매미가 흙 속에서 나무 뿌리에서 입을 대고 목청을 기르면서 그 힘든 시간을 쭉 버틴 것, 이것이 매미의 삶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시인의 삶 혹은 고통을 인내하는 인간 자체의 삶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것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때 매미는 거칠은 나무 껍질에서, 이 부분에서는 우리 거칠다라는 표현을 통해서 촉각적 심상 확인할 수 있고요. 부드러움을 발견하고 만 것일까, 우리 뭐뭐 한 것일까, 이런 표현들 설의적 표현인데요. 질문을 통해서 독자로 하여금 뭐지 하는 호기심을 유발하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여섯 해의 긴 침묵을 견딘 자에게만 목청을 주는 세상. 와, 매미가 6년을 버텨야 되나 봐요. 실록에 이 거친 물결 위에 누워 마지막 허물을 벗기 위하여 그는 나무 등거를 오르게 된 것일까. 매미는 목청으로 다른 매미들을 모으고 그 울음소리에 암매미 때 날아온 저녁. 자, 사랑을 하기 위해서 암매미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짧고요. 새로운 애벌레들이 시작되죠. 자신의 삶을. 그리하여 나무에서 떨어져 눕는 날에는 가장 부드러운 목청, 예술혼이죠. 그것을 얻게 되는 것이래요. 단순히 생존을 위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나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모란이 피기까지는 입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이 모란은 화자가 기다리고 있는 대상이 되겠죠. 긍정적인 시어가 될 거고요. 아직이라는 부서를 활용한 거 보니까 기다림이 숙명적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한 뭐뭐 해요 라는 경어체를 사용해서 시 전체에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요. 화자의 정서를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저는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들었는데요. 가와 나의 공통적인 표현법.
묻는 문제가 출제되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라고 답하실 건가요? 부사어를 사용했다. 그쵸? 부사어를 사용해서 화자의 의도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맞는 설명이죠. 나시의 또 다른 특징은요, 이런 뚝뚝과 같은 음성 상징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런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같이 음성 상징어를 사용해서 이런 꽃이 지는 하강적 이미지를 잘 표현하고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서름, 모란이 졌기 때문이겠죠. 서름에 잠길 테요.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버리고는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뻗쳐오르던 내 보람. 여기서는 상승적 이미지가 나타나고 있어요. 내 보람이 서운하게 무너졌느니. 자, 모란이 지고 나면요, 나는 희망도 없고 보람도 없고 소망도 다 사라지고 너무 서운하다라고 하는 거죠. 모란이 지고 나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 자, 모란이 지면 난 그냥 1년 끝난 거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거고요. 360날 한양 섭섭해 울 거래요. 이 360날은요, 모란이 없는 시기가 될 거고, 세모시어가 맞겠네요. 기다림의 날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360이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을 봄을. 자, 정상적인 문장 순서는 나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가 맞겠죠. 문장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우리 이런 것을 도치법이라고 하는데요. 도치법의 효과는 찬란한 슬픔의 봄을 뒤로 배치함으로써 독자로 하여금 뭐지? 뭘 의미하는 거지? 라고 조금 더 포인트를 주게 되는 거죠. 강조의 의미를 가지게 되고요. 또한 찬란함과 슬픔이 여러분 같이 쓰일 수 있는 어휘인가요? 조금 어색하죠. 우리 이런 것을 역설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고3 친구들이라면 뭐 잘 알겠지만 뭔가 모순된 표현 속에 진리를 담고 있는 것을 역설법이라고 해요. 봄이 너무 좋지만 이것이 영원하진 않으니까 또 한편으로는 슬프다라는 겁니다. 다 지문을 보도록 할게요. 다는 수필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몇 평 안 되는 마당이나마 나무들과 함께 설 수 있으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라고 하면서 자연과의 공존을 추구하는 작가의 태도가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들을 손님들이라고 이제 존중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고요. 나무들에게 받은 것이 많다라는 내용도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이리아라는 다른 책의 구절을 인용하여 제시한 부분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중요한 중심 내용은 뒷부분에 제시되고 있는데요. 작가는요, 작은 여러 나무, 열매가 있는 나무보다도 다 필요 없고 나는 무조건 큰 한 개의 나무를 원한대요. 나무는 클수록 좋고요. 그리고 늙을수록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큰 나무 옆을 다니면 내가 겸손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실날 같은 목숨, 자신의 작은 존재에 남아 이런 큰 나무 밑에 쉬어 먼 하늘의 별빛을 바라보며 앞날을 생각하고 싶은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신의 소망을 밝히네요. 그러면 나와 아까 가와 나의 공통적인 표현법에 대해서 한번 퀴즈를 냈었는데 나와 다의 공통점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바로 화자 혹은 필자의 소망이 드러나죠. 나의 화자의 소망은 모란이 피는 것이고요. 다의 필자의 소망은 큰 나무 옆에 살고 싶다. 큰 나무가 갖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면 저희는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학생 여러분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6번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은 4번이죠. 필자가 파이리아의 내용을 인용한 부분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파이리아는 그것은 씨가 나서 자라면 내가 다시 와 따먹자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따먹든 상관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타적이고 자연의 섭리에 순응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필자가 파이리아의 행동을 이기적인 인간의 태도와 대비된다고 평가한 부분은 우리가 그래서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해당 지문에 대한 더 많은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